저승의 소나기가 떨어지라.
이제 플래티넘까지 걸리네. 그부 플래티넘이다. 자, 극딜 가가지고 최대한 때립시다.
치유되지 않은 내가 있을 시간에 성취하지.
신드라서 이쪽에 가요. 오버파밍을 최대한 막을 겁니다. 히드라에 뭘 갈지 일단 고민해봅시다. 사실 최고 좋은 건 이거긴 하거든요. 신지드 상대할 때는 무조건 계속 쳐야 돼요. 딴 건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.
갚을 수 없을지도 모르니 영생을 추구한다고 기꺼이 내 운명을 드리지. 삶은 한순간의 발견에 불과하다. 성화를 외쳐보자.
헛!
무덤 하나
해놓고 집 넘어가길 바랬는데
망자들이 날 용서하길 바랄 뿐.
안 넘어가 버리네.
저주의 성체는
Thanks. 공속이 좀 딸리는데 그걸 좀 커버시켜주는 걸로 갑시다. 이래 되면 그거 해야 되는데 고드라를 못 가는데. 네, 수학에 나왔으면 좋지만 좀 좋은 것 같은데 그 이상이 없으니까 조금 그래. 요렇게럼 되면 결론적으로 신지드가 이겼는데.
곧
오버파밍 막았어요.
오니
마나 룬 안 들어가지고 좀 힘들긴 하거든요. 신지드 상대로는 뭐 프리징이나 이런 거 없습니다.
널 향해 손짓 영검의 고해 망자에게 경배. 제 아무리 수도승이라 해도 입에 풀칠은 해야 하는
돈이 좀 어정쩡하게 한데 뭐 상관없으려나. 저거 우리 편에 먹어줄 거고. 일단 신지드가 오버파밍만 못하게 그냥 좀 막아놓을게요.
저
어차피 피흡이 좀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.
맞아요. 서로 뭐 이 정도까지 하면 괜찮잖아.
두엄마지.
마참내 한번 터트림 집.
내가 곧 시작이자
오버 파밍하러 올 줄 알았는데 안 되네. 어쩔 수 없고 이거는. 상대방이 너무 빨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렇게 요까지.
무덤이 네 안식처.
3일치. 아이템 1에 갔다가 3일째로 갑자기 급커브. 원래 웬만하면 이거 거대한 히드라요.
뛰고 있습니다.
이 군도를
제압되었습니다.
일단 거의. 이번 판은 우리 편 전반적으로 다 잘하시네. 게임 이길 듯. 아무리 봐도 이게 조금 구린 것 같아. 8분. 나중에 뭐 팔면 되겠죠?
죽었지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팔아도 뭐 딱히 뭐 가지는 템이 없잖아요. 공격력 7이라도 가는 게 낫지 않겠어요?
난 이 망령들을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씨, 당황해가지고 잘못 찍었다.
모습을 드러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널 애도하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궁극기 하나 더 찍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저게 더 끌리나?
내가 죽어도 이건 빼앗을 수 없을.
그래 가고 난 다음에 이제 웬만하면 이제 이속 하나 가가지고 갑시다. 8분이 구리긴 한데 뭐 이 정도 흥했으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. 님들 썰에는 안 치는 이유가 뭔가요?
운명이 이제 너와 한 몸이 되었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필승 중입니다.
싱가포르 게임이라니. 예전에 한번 이제 가보고 싶은 나라 중 하나가 딱 싱가포르였는데, 동남아 중에서. 또 우리 팀이 일단은 밀어붙이고 있고 전체 갑니다 다시. 확실히 정복자가 그 폭발력이 좋아. 딴 건 모르겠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젠장. 항상 이런 것들이 문제야. 이런 요런 플레이를 좀 지양해야 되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번 판은 무난히 전라인 다 이김. top, 정글, mid, bottom 다 이김. 다시 top 가가지고 한 번 더 죽이는 걸로. 싱드와 함께 떠나는 신나는 여행.
혼도의 폐허가 다시 일어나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할 거 없으면 만들면 되잖아. 나 솔직히 제 스킬 잘 모르거든. 모르지만 일단 E 받고 생각해.
혼도의 공포를 목도하라.
잘가요 신지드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세긴 세네.
처치했습니다.
떨어져 나간 살점이 다시 붙어 일어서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잘 가시고요.
중입니다.
야, 근데 솔직히 이 정도면 서렌 쳐야 되는 거 아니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제.
승리.
야.